우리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행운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필요한 게 있을 때, 내가 다른 사람의 원조라던가 도움이 필요할 때 그거를 기꺼이 내어주려고 하는 사람을 만나실 수가 있을 거래요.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를 지원해주는 사람이라던가 내 편이 하나도 없구나라는 식으로 느끼실 수가 있을 거래요. 그게 지금이던 아니면 우리 여러분한테 곧 다가올 미래던 다른 사람의 존재가 굉장히 필요하게 될 순간이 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필이면 그때 내가 힘들고 다른 사람의 손길이 필요한데 없는 것 같아서 외로울 때 뭔가 다른 사람? 근데 우리 여러분 옆을 지켜주려고 하는 사람이 나타날 수가 있대요. 이게 근데 가족의 도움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아니면 우리 여러분을 굉장히 괜찮게 바라봐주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한테 그게 필요한가요? 라면서 그것을 주고요. 근데 그것이 돈이라던가 일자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 여러분한테 필요한 정보일 수가 있대요. 그래서 그렇게 혼자서 외롭게 세상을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내가 주는 것들을 받아서 우리가 같이 한 팀을 이뤄서 같이 나아가 봅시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생긴대요. 그래서 이걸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여러분에게 합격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면접관의 모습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당신을 고용하겠습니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뭔가 오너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혹은 우리 여러분한테 정말 괜찮은 일자리를 추천해주는 교수님이라던가 우리 여러분이 결제를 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카드를 내어주는 부모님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딱 마침 뭔가 필요한 게 있을 때, 근데 그걸 얻을 수 있을까 고민할 때, 그러면서 외로움을 느낄 때, 나의 하찮음을 느낄 때, 그럴 때 딱 어떤 사람이 아주 좋은 타이밍에 맞춰서 등장해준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여러분한테 뭐가 그렇게 고민이냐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거를 줄 테니 나를 믿고 나와 같이 가봐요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생길 수가 있대요. 이게 사업 파트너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근데 뭔가 어쨌든 우리 여러분의 상황을 한층 낮은 곳에서 위로 끌어줄 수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좀 더 어두운 곳에 계셨던 우리 여러분을 더 밝은 곳으로 같이 손을 잡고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우리 여러분에게 곧 나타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믿으셔도 되고요. 이 사람이 주는 것을 감사히 받고 그리고 같이 일이라던가 작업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거래요. 미래가 막막할 때 나한테 빛을 던져주는 사람이란 느낌이 있고 도움이 필요할 때 든든한 지원자처럼 보조해주는 사람이라는 느낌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뭔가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기를 나쁜 것은 모두 지나갔다. 그리고 당신은 이제 혼자가 되었으니 괜찮다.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이 실은 의지하기를 바랬었고 내가 기대고 싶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우리 여러분의 것을 가로챘다라거나 우리 여러분한테 등 뒤에 비수를 꼽고 가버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가장 가까운 사람들한테 배신을 당한 흔적이 카드에 있어요. 그래서 나는 왜 내 주변에 나를 상처 주는 사람들밖에 없는 걸까? 왜 나는 이렇게 외로운 인생을 살아야 하는 걸까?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대요. 그것이 가족이던 친구던 연인이던 뭔가 우리 여러분이 가졌던 신뢰를 깨트린 나쁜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래서 내가 잘못한 걸까? 내가 못난 사람이라서 나쁜 사람들이 나한테 붙은 걸까? 내가 머저리 호구였던 걸까? 라는 식으로 우리 여러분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대요. 우리 여러분이 굉장히 착하고 좋은 사람, 그리고 순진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우리 여러분하고 비슷한 영혼의 소유자들이 우리 여러분 주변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착하고 깨끗한 사람 주변에 나쁜 사람들이 있어서 우리 여러분이 속상한 일을 막 당하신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어찌됐든 우리 여러분의 어떤 일자리라던가 우리 여러분이 노력을 해왔던 분야는 뭔가 우리 여러분의 곁을 여전히 든든하게 지켜주고 있는 느낌이 있어요. 사람들은 나를 아프게 하지만 내가 만든 작업물들이라던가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뭔가 우리 여러분의 능력을 인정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내 것을 조금 빼앗겼다고 해가지고 너무 속상해 하시지는 말래요. 그리고 오히려 그 사람들을 이 사건으로 하여금 모두 떠나 보내버리고 우리 여러분이 혼자가 돼서 새 출발을 하는 게 우리 여러분의 삶에서는 진정한 축복일 수가 있대요. 나쁜 사람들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모두 다 그냥 보내버리시래요. 그런 사람들은 우리 여러분 주변에 있어봤자 또 야금야금 벌레처럼 기생충처럼 우리 여러분 거 뺏어먹기만 하는 사람들이라서 약간 충치 세균 같은 존재들이 우리 여러분한테서 빠져나갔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 여러분은 나하고 계속 함께 있었던 것이 갑자기 쑥 하고 나가버려서 어떤 아쉬움, 고통, 빈자리를 느끼실 수는 있는데 외로움은 잠깐일 뿐이래요. 이제 혼자서 행복하셔야 되고 혼자라서 더 행복해지실 일이 많을 거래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너무 속 아파하지 말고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라. 시간이 좀만 지나면 혼자라는 게 이렇게 행복한 거구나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거래요. 이 기회를 통해서 쓸모없는 인연들이 나를 떠나가게 됐으니 그것이 오히려 좋은 일이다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세균이 우리 여러분 몸에서 다 나갔다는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아주 좋대요. 내가 이제 엄청 깨끗해졌구나 라는 그런 느낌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이 그동안 꽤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했었던 동료 같은 사람과 헤어진 느낌이 있는데요. 단짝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가족 같았던 사람이란 느낌이 있어요. 오랜 친구 같아 보이는 이 존재는 우리 여러분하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을 함께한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이 사람이요, 뭔가 우리 여러분의 연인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아웅다웅 오랜 시간 진득한 정을 가져왔었던 친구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혹은 직접 피와 살을 나눈 가족이라는 인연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하여튼 우리 여러분의 인생을 논할 때 꽤 중요했었던 사람, 어떤 존재의 비중, 존재의 크기가 우리 여러분의 인생에서 꽤 컸었던 사람, 그 사람이 우리 여러분의 인생에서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그 사람하고 우리 여러분하고 이렇게 갈라지신 느낌이 있어요. 두 사람이서 뭔가 대화가 더 이상 통하지 않고 가치관이 맞지가 않아서 그 사람이 떠나던 우리 여러분이 떠나던 둘 중에 누군가는 자리를 비우게 됐고, 그동안 우리가 같이 했던 대화와 일들, 우리가 약속했던 미래가 무색한 것이 되어버렸고 두 사람이 더 이상 만나지 않는 그런 인연이 있어요. 근데 그 인연이 가버린 것이 오히려 우리 여러분의 일이 잘 풀릴 수 있는 일이래요. 제가 볼 때는 두 사람이 뭔가 이렇게 같은 길을 갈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명은 왼쪽으로 가자고 그러고 한 명은 오른쪽으로 가자고 그랬던 것 같은데 둘이 추구하는 방향과 목적이 너무 달랐기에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고 그동안 우리가 같이 감으로써 결실을 맺었던 것들이 더 이상 무의미한 게 돼버렸고요. 이게 사업적인 목적이든 아니면 개인적인 목적이든 두 분이 같이 있으면 뭔가 자꾸 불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안타깝긴 하지만 나와 오랫동안 연을 맺었던 누군가가 나한테서 사라지는 게 우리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우리 여러분하고 맞지 않는 사람이 떠나간 것뿐이니 우리 여러분의 개인적인 일은 오히려 더 잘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동업자가 떠났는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내 일이 더 잘 된 느낌이고요. 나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했었던 연인을 떠나보냈지만 이별을 했지만 뭔가 그냥 내 개인사가 더 잘 풀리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이상하게 그 사람, 뭔가 묵은 사람, 오랫동안 내 곁을 지켜준 사람이 떠나자 어떤 새로운 것들이 꽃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가족과 헤어지게 됐는데 친구, 동료 혹은 연인과 헤어지게 됐는데 그래서 가슴은 오히려 아플 수 있는데 뭔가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생기는 그런 느낌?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행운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렇게 동전의 양면 같다라는 느낌이 있대요. 한 개는 잃고 사람은 잃고 근데 뭔가 성장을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하고 우리 여러분이 계속해서 같이 있죠. 그럼 우리 여러분은 더 클 수가 없었을 거래요. 우리 여러분이 성장을 하는 부분이 뭔가 개인적인 업무던 내가 학생이라면 그것이 공부던 우리 여러분의 인생에서 실은 별로 그렇게 필요가 없었던 사람이 떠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 사람은 갔지만 당신이 하는 일은 잘 될 것이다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나를 떠난 그 인연에 대해서 너무 집착하지 마셔라 라는 식의 이야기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여러분한테 펼쳐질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당신한테 행운이 올 거예요 라기보다는 더 불행해지지 않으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는 질문을 우리 여러분한테 던져주고 있다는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우리 여러분이 지금 굉장히 불행하신 상태일 거래요. 근데 이게 왜 불행하냐면 사람들과의 불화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한테 뭔가 되게 구설이 있다라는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 여러분한테 등을 돌리고 있다라는 느낌이 있고요. 사람들이 우리 여러분 욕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한테 손가락질을 하고 그리고 소문을 퍼뜨리고 우리 여러분을 따돌리고 싶어 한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나는 쟤 안 도와줄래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나는 쟤 욕할래, 그리고 내가 이 분위기를 주도시켜서 쟤 따시킬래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우리 여러분의 주변에 있고요. 재밌겠다, 나도 쟤 같이 괴롭힐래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같이 뒷담 까자, 소문 퍼뜨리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만 우리 여러분의 주변에 가득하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우리 여러분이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내가 내 마음이 너무 힘든데 어디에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뭔가 이렇게 계속 당하고 계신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어떤 자세에 대한 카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억울하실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래요. 이게 이 일을 일어나는 곳이 직장이던 학교던 가정이던 이게 좀 폭력성이 높은 그런 환경일 수가 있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마음이 굉장히 힘들고 억울하실 수가 있대요. 쓰레기 같은 애들이 내 주변에서 알짱거리고 내 욕을 하는지 우리 여러분이 너무 화가 나실 수가 있는 상황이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앞으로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더 잘 풀어나가고 헤쳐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추가 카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다 우리 여러분한테 상처 못 줘서 안달난 그런 느낌인데, 야, 우리 쟤 괴롭히자 이러면서 막 애들이 머리 올려서 팀 짜서 우리 여러분 힘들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쟤를 더 잘 괴롭힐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아주 작정을 하는 그런 느낌? 바닥 카드를 봐야 되는데. 우리 여러분 주변에는 우리 여러분을 시기 질투하고 험담하는 굉장히 나쁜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여러분을 되게 좋게 보는 사람들도 있대요. 어쩜 저렇게 참하고 단아하고 어쩜 저렇게 사회생활을 훌륭히 하는 젊은이가 있을까요? 라면서 우리 여러분을 굉장히 대견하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너무 매너가 좋고 훌륭한 사람, 아주 뭔가 칭찬을 듬뿍 받아야 되는 사람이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편을 들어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리고 우리 여러분의 편을 그 사람들이 기꺼이 들어줄 거래요. 그래서 뭔가 일러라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권력이 가장 높은 사람을 찾아가서 이 상황에 대해서 보고를 하시래요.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이게 직장 내 괴롭힘이던 아니면 학교에서 일어나는 따돌림이던 증거자료 같은 것을 이렇게 모두 만들어가지고 건실한 우리 여러분의 편을 들어줄 사람이 많으니 가장 높은 사람에게 가서 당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모두 말하시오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이 되게 조용하게 움직이셔야지 좋대요. 막 저 다 말할 거예요. 그쪽이 저 괴롭히고 소문낸 거 저 다 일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뭔가 티를 내는 게 아니고 그냥 조용히 어떤 증거 같은 것을 모두 만들면 좋아요. 증거가 있으면 좋아요. 그런 것들을 모두 만들어서 가장 높은 사람에게 가서 당신의 이야기를 해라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하면은 좋아요. 그냥 면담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라고 직접 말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면담을 할 기회가 있으면 권력자를 찾아가시래요. 그리고 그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래요. 그럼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을 괴롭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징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왜 약자를 괴롭히냐? 왜 이곳의 분위기를 소란스럽게 하냐? 이러면서 멀쩡한 사람 괴롭히지 말아라. 이러면서 그 사람들을 어디로 보내버린다라거나 아니면 그 사람들한테 경고를 날린다라거나 뭔가 이렇게 불이익을 준다라거나 그런 식의 벌 같은 게 나올 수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입장이 안전해질 수가 있는 거죠. 조용하게 물밑 작업으로 이루어지시면 좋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여러분이 뭔가 잘 보이고 싶은 상대가 있다면 그 사람이 우리 여러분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우리 여러분이 내가 잘 보이고 싶은 사람과 좀 많이 멀리 떨어지는 상태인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나는 내가 잘 보이고 싶은 그분과 얼굴을 독대하기 힘듭니다 라는 식의 상황일 수가 있대요. 근데 그 사람이 우리 여러분의 생각을 하고 있으며 우리 여러분이 서 계실 것 같은 곳으로 몸을 돌리고 있으며 우리 여러분의 근황을 궁금해한다 라는 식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서 뭔가 그 상대방이 너무 추상적이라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누구인지에 대한 추가 카드를 뽑아볼 건데요. 우리 여러분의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멀리 떨어진 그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분이 뭔가 멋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사람이 돼요. 연장자 같아 보이는 이미지와 남성적인 사람이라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의 근황을 궁금해하는 그분에 대한 정보를 조금만 더 뽑아보겠습니다. 근데 그분하고 우리 여러분하고 되게 거리적으로 멀리 떨어진 느낌이 있어요.
근데 멀리 떨어졌는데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해 하신대요. 그분하고 우리 여러분하고는 별로 떨어지고 싶지 않았는데 그분과 우리 여러분의 사이에 대해서 태클을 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대요. 두 분이 가까이서 지내는 것을 원치 않았던 사람들이 주변에 많았기 때문에 그 사람하고 우리 여러분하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두 분 같은 경우에는 투쟁을 했어야만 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상처를 많이 받아야만 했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고, 두 분이서 서로 같이 있고 싶은데 같이 있게 되면 힘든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인연이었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쉬면 괜찮아질 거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다시 우리 여러분한테 달려가고 잘해주고 싶었고 구해주고 싶었던 사람인데 결국에는 주변의 등쌀에 못 이겨서 실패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우리 여러분하고 뭔가 많이 주고받았던 사람이고 굉장히 밀접하고 관계가 가까웠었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주고받은 거는 단순한 일의 열정이라기보다는 좀 더 은밀하고 훨씬 더 진하고 무거운 걸 주고받으셨던 것 같아요. 둘만의 약속이라거나 아니면은 나만 너한테 줄 수 있는 것, 너만 나한테 줄 수 있는 것, 그런 것들을 깊숙하게 주고받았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두 사람의 어떤 친밀함이 가까워질수록 힘든 일이 많을 수밖에 없었을 거래요. 이상하게 우리는 가까워지면은 아픈 일이 자꾸만 생기는 그런 느낌이고, 그런 것들을 극복하려고 해도 주변의 상황, 특히 사람들이 소문을 만들어낸다라거나 그런 식으로 방해 공작을 많이 했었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주변의 시선이 두 사람의 관계를 굉장히 밉게 봤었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여전히 우리 여러분을 애틋하게 생각하고 있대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한 리딩은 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